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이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잘 알고 있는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내용은 간단하죠. 잃어버린 한 양을 목자가 찾고 찾은 그 양 때문에 동네 사람을 불러다가 잔치를 베풀었다. 그게 간단하게 말하면 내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이 잃은 양의 비유는 표면적으로 잃은 양을 찾았다라는 것이 이 비유의 목적이 아닙니다. 이 비유의 진정한 핵심은 뭐냐면요, 잃은 양의 비유가 아니고 잃은 양을 찾아간 목자의 비유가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잃은 양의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잃은 양을 찾으려는 목자, 그 목자의 마음을 깨달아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마 이 본문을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여러분도 잃어버렸던 경험이 혹시 있습니까? 뭘 잃어버렸던 경우. 여러분, 사람이 뭘 잃어버렸다 그러면은요, 그 잃어버린 것 때문에 자꾸 신경이 쓰이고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찾을 때까지 찾게 돼 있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자녀를 잃어버렸다 칩시다. 여러분, 자녀를 잃어버렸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자녀 잃어버리면은 편안하게 주무실 분이 어디 있습니까? 언젠간 돌아오겠지 뭐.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나가면 온 세상 어린이들 다 만나고 오겠지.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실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찾을 때까지 찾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도 그 말씀입니다. 목자가 그렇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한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4절 보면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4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한번요. 자, 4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4절에 마지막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잃어버린 것 때문에 이 목자가 찾아내기까지 찾아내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목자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요, 그냥 단순히 그냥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목자의 마음으로 이 말씀 볼 때 여기저기 이 말씀은요, 약간 우리의 상식을 벗어나는 이 목자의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의문점을 하나 가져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제가 이 본문을 여러 번 읽어보고 또 여러 번 읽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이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가는 거는 물론 목자니까 그렇게 한다고 칩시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으려고 지금 이 목자가 어떤 행동하고 있습니까? 99마리 양을 놔두고 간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이 본문의 4절 말씀 보면은 여러분, 이 99마리 양을 어디 놔두고 갔다 그러는지 아십니까? 들에 놔둡니다. 4절 보면 나와 있어요. 들에 두고입니다. 들에 두고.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할 때 99마리 양을 우리에 안전하게 가둬두고 그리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섰더라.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 말이 맞습니다. 그래, 99마리 소중하니까 우리에 잘 가둬놓고 그리고 한 마리를 찾아가는 목자의 마음. 여러분, 만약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 잘 가둬두고 한 마리를 찾기 다시 가셨더라. 그러면은 누구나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인데, 근데 이 목자 행동이 상식을 벗어난 겁니다. 들에 99마리를 둔 거예요. 그리고 뭘 했습니까? 한 마리 양을 찾아 나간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지금 목자를 잃어버린 99마리가 어떤 양이 되겠습니까? 이게 잃은 양이 돼버리는 겁니다. 목자가 잃어버린 99마리 양이 되는 거예요. 수치적으로 논리적으로 따져보면은 한 마리 양보단 99마리 양이 더 많은데 99마리 양을 들에 남겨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갔던 목자의 이 행동이 때로는 우리들의 상식으로는 이게 납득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 있는 비유를 들을 때마다 한 마리 잃은 양을 자꾸 포커스를 맞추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목자에게 있어서는요, 한 마리 양이나 99마리 양이나 다 똑같다는 거예요. 이 99마리의 양의 그 가치만큼 한 마리 양의 가치가 많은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 지금 본문을요, 한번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그 현장에 들어 있다고 생각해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니, 좀 더 구체적으로는요, 여러분이 거기에 있는 양이 됐다고 생각해 봅시다. 제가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그런 식으로 생각해 봤어요. 지금 목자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목자가 지금 한 마리 잃은 양을 한 마리 잃은 양을 발견합니다. 다 세어보니까 한 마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 마리 양을 찾겠노라고 지금 목자가 99마리 양을 남겨두고 지금 한 마리 양을 찾으러 떠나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99마리 양은 어떤 느낌일까요? 여러분, 지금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은요, 어떤 양이냐면은 원래 양은 본능적으로 무리를 짓고 살게 돼 있습니다. 집단 생활이 원래 그들의 본능이에요. 근데 아마 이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은 집단 생활에 미적응한 양일 수 있습니다. 집단에서는 별로 필요도 없고 있으나 마나한 존재일 수 있어요. 오히려 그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은 언제나 말썽꾸러기 양이어가지고 양들로부터도 왕따를 당한 양일 수도 있고, 오히려 그 양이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무리가 더 질서정연하게 잘 운영될 수도 있는 그런 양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만약 생각해 본다면은요, 99마리의 양의 심정을 한번 이 본문을 보게 되면은 목자에 대해서 서운한 감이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아마 그 99마리의 양들 중에서 투덜거리는 양이 있다 칩시다. 그럼 그 양은 얘기할 겁니다. 아니, 지금 우리 목자가 정신이 있는 거야? 아니, 그 한 마리 양 찾겠다고 우리를 내비두고 가다니. 그 한 마리 양은 잃어버려도 싼데 걔가 오히려 있으면 더 불편한데, 아니 어떻게 그 한 마리를 찾겠다고 우리를 다 버리고 갈 수 있어? 아마 모르긴 몰라도 99마리의 양들 중에는 그렇게 목자의 그 모습 보면서 투덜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진 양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또 지혜로운 양은요, 야, 참 우리 목자가 참 이게 지혜롭지 못하네. 지금 남겨진 양을 더 열심히 잘 기르고 길러가지고 여기서 배나 남기면 될 텐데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겠다라고 지금 달려가는 그 모습 보면서 때로는 그 지혜로운 양은요, 그 목자의 뒷모습 보면서 혀를 찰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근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목자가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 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99마리의 양들은 어떤 느낌일까요? 야, 진짜 찾아왔네. 어떻게 저 한 마리 양을 찾았대? 참 우리 목자 대단하네. 여러분, 지금 99마리의 양들은요, 어떤 느낌이 들 거냐면은 한 마리 양을 찾아나가는 목자가 한 마리 양을 찾아오는 모습 보면서 때로는 그 한 마리 양 때문에 옷이 찢겨지고 상처가 나고 긁힌 그 모습 보면서 99마리 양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처음에 투덜거릴 땐 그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99마리 양은요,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야, 우리 목자 진짜 목자네. 그러면서 이 99마리 양은요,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저 한 마리 양 때문에 지금 이런 수고를 했다고? 이 99마리 양들은요, 어떤 마음이 들 거냐면요, 그러면 나도 잃어버리면 이렇게 하겠구나. 나도 만약에 혹시나 잃어버리면 나 하나 찾겠노라고 99마리의 양을 남겨두고 이렇게 가겠구나. 여러분, 99마리 양들은요, 남겨둔 그 순간 목자의 뒷모습을 보고 그 찾아오는 한 마리 양의 모습 보고 99마리 양은요, 목자의 그 한 마리 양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을요, 아마 그 99마리 양들은 느낄 수 있었을 겁니다. 자, 한번 또 다른 이야기 해봅시다. 잃은 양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잃은 양은요, 어떻을까요? 무리에서 이탈됐습니다. 혼자 있다는 것은 이제 곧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거든요. 잃어버린 양은요, 혼자 왔던 길을 되돌아갈 겁니다. 야, 도대체 어디서 길을 잃어버린 거야? 내가 이곳을 수없이 다녔는데 도저히 못 찾겠네? 그러면서 혼자 길을 찾겠나라고 여기 가고 저기 가다가 굴러 떨어지고 상처나고 어두운 밤에 찾아봐가지고 무서운 밤에 떨어져 있는데 저기 멀리서 목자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의 그 목자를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런 마음 들었을 것입니다. 저 우리 목자네? 아니, 지금 나 한 마리 찾겠다고 지금 99마리를 지금 놔두고 왔단 말이야? 지금 정신이 있는 사람이야? 어떻게 나를 찾겠노라고 저렇게 할 수 있지?
끝내 그 목자가 자기를 찾고 자기를 어깨에 메고 돌아갈 때 그 어깨에 메고 돌아오는 양 한 마리는 그 목자의 온기를요 아마 느끼면서 그곳을 돌아왔을 겁니다. 자, 이제 잃어버린 양의 한 마리가 찾았고 99마리 양은 다시 목자의 도움을 가지고 우리 안에 100마리가 다 들어갔을 겁니다. 여러분, 그날 밤에 이 100마리가 다 채워진 우리 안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아마 모든 양들은요 그 목자를 인정했을 것입니다. 그래, 우리 목자가 진짜 목자다. 아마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은 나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모진 고생을 한 그 목자를 보면서 안도감과 행복감을 느꼈을 것이고, 남겨진 99마리 양들도 나도 잃어버리면 우리 목자가 저렇게 찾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때문에 아마 그날 밤에 그 우리에 있는 모든 100마리 양들의 마음은 따뜻함과 행복함과 안도감으로 아마 그 밤이 그들에게는요 잊혀지지 않는 밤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양의 입장에서 99마리 양 입장에서 또 한 마리 양 입장에서 이 본문을 보게 되면은 목자가 어떤 목자입니까? 진정한 목자임을 그들이 느낄 수가 있었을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이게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 말씀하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나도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이나 99마리 양이나 주님은요 다 똑같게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지 한 마리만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어찌 보면은 예수님께서는요 이 잃어버린 한 마리 양 못지않게 남겨진 99마리 양들도 귀중하기 때문에요 예수님의 마음에는요 99마리 양이나 한 마리 양이나 똑같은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한 영혼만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남겨진 모든 영혼들을 위해서 왔다고. 모든 사람들은 얘기할 것입니다. 경제적인 논리를 가지고 그리고 효율성을 가지고 한 마리 양 잃어버리는 것보다 99마리 지키는 것이 낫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랑은요 효율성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논리적인 게 아닙니다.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오늘 우리들이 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교회를 섬기면서도 또는 세상을 바라보면서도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가 너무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분 이곳을 섬기는 건 아닌지 우리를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 하나님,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 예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과 남겨진 99마리에 향한 그 마음을 우리가 읽어낸다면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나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경제적인 논리와 효율성을 따지지 않고 99마리를 들여놓고 왔던 그 목자의 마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기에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겨나가며 우리 이웃들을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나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 가운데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주님의 그 눈물 어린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은 그 마음, 여러분 이것이 결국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까지 앉아 있게 만드는 것이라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면요, 그 목자의 마음을 읽어내서 나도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한 영혼과 이 땅 가운데 소외되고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랑의 논리를 가지고 나갈 때에 이 비유의 참된 의미를 우리는요 되새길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받은 존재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떠나는 건 우리입니다. 늘 언제나 우리는 주님을 떠나고 배신하는 건 우리인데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고 달려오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여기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남겨진 99마리 양이 첫 번째 가졌던 그 목자를 향한 투덜한 마음을 우리는 벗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어떤 일을 행할 때 너무 논리적이거나 너무 효율적이어서는 되지 않습니다. 교회가 모든 일을 행할 때마다 효율과 논리를 따지자면요, 교회는 기업이 됩니다. 교회는요 사랑의 관계로 모든 일을 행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빚이 많아도 불구하고 작은 교회, 연약한 교회를 위해서 살려내야 됩니다. 우리도 배고프지만 우리보다 더 힘든 자들을 위해서 산불 피해로 피해를 입은 그 시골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우리도 힘들고 어렵지만 미얀마의 지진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의 눈물을 알기에 내 배고픔을 참고 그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사랑은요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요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사랑을 계산했고 논리적이었다면요 아들을 이 땅에 보내는 것만큼 바보 같은 짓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눈먼 하나님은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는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의 눈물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한다면 이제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들 인생의 삶이 덜 계산적이 되십시오. 덜 논리적이 되십시오. 효율을 따지지 마시고요, 그 사랑의 힘을 가지고 여러분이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여러분의 삶이 결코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여기까지 왔음을 기억하는 가운데 여러분 인생의 삶이 또 누군가에게 그렇게 섬기며 희생하며 나눠주는 그런 복된 인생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목자는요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마침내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여러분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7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세요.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찾아내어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가지고 잔치를 베풀던 이 비유의 끝은 결국 하늘의 하나님의 마음에 춤추게 하는 역사를 만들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며 돌아온 한 죄인 때문에 회개하지 않을 의인들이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 여러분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 찬양 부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한 영혼이 돌아올 때 하늘 하나님이요 기뻐서 천국에서 춤을 춘다고요. 한 영혼이 돌아올 때 하나님이 기뻐가지고요 춤을 추는 모습이 여러분 찬양의 가사에 고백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안다면, 이 마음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내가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랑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사랑으로요 이 시대를 섬겨나가고 세상을 섬겨나가고, 우리도 이제는 그 예수님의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요 몸된 교회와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보는 거, 그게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안게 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늘 언제나 잃어버린 양이었고 때로는 투덜거리는 99마리의 양이었지만 99마리 양이나 한 마리 양이나 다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았다면, 이제 우리가 덜 논리적이 되고 덜 효율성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버리는 사랑, 허비하는 사랑, 진정한 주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 교회를 섬겨나가고 세상을 섬겨나가 사람을 살려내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여러분 선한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